만약에 조직에서 리더가 사라진다면 리더에게 가장 필요한 태도는 뭘까요? 바로 직장인의 세 가지 욕구가 뭔지 아십니까? 과거에 디지털 전환은 도구의 전환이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의 AX 시대는 일하는 방식과 또 사람에 대해서조차도 근본적으로 재정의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런 빠른 변화의 시대에 우리 리더들의 소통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조직 현장에서는 기술의 발달 속도보다 사람들이 그것이 오기 전에 오는 두려움이 훨씬 더 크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신뢰지표 조사기관인 에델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요, 조직 구성원의 67%가 AI로 인해서 내 일자리가 사라지지는 않을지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직무 변화에 따른 급격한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조직의 몰입을 떨어뜨리고 또 일몰입을 떨어뜨려서 우리의 생산성을 낮추는 악순환으로 연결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불안감 속에서 구성원들이 가장 의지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국내 한 연구기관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직장을 다니시는 1만 명들에게 물어봤는데요. 구성원들에게 있어서 리더의 중요성은 어느 정도냐라고 물어봤을 때 매우 중요하다라고 대부분 답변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질문 하나를 더 했습니다. 만약에 조직에서 리더가 사라진다면, 왜냐면 요즘 unbossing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사라진다면 어떻겠느냐라고 질문을 했더니 조직에 리더가 없다면 우리는 혼돈의 시대를 맞이하게 될 거다, 카오스를 겪을 거다라고 응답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시대가 빨라지고 기술이 발달할수록 책임지고 방향성을 제시해줄 리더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리더들이 잘 소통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렇지 않다라는 응답을 더 많이 하더라라는 겁니다. 시대가 바뀌었고 세대가 바뀌면서 소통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우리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하는 시대에 와 있는데요. 실제로 리더의 역할 자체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뒷짐지고 서서 뭐하냐라고 하는 관리자의 역할이었다면 지금 이 시대는 내가 현장에서 함께 뛰면서 모든 것을 조율할 수 있는 오케스트레이터의 역할을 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딜로이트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연구를 했을 때 어떤 부분의 리더의 역할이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인간 중심 리더십을 발휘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그때 필요한 덕목으로 사람에 대한 이해, 배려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요. 그걸 바탕으로 하는 공감 능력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 리더의 진정성이 매우 중요하다. 이걸 바탕으로 시대에 맞게끔 유연성을 가지고 구성원들을 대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대처하고 계신가요? 실제로 딜로이트 설문에 따르면 리더가 그런 사람이냐라고 질문했을 때 29%만 그렇다 라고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인간 중심 리더십을 발휘했을 때 조직의 성과는 어땠을까요? 그렇지 않은 조직보다 11% 성과가 더 높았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구성원들의 이곳에서 계속 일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마음가짐도 9%나 더 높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인간 중심 리더십을 발휘하는 소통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봐야 될 텐데요. 여러분, 팀원들이 아침에 출근하면서 무슨 생각할까요? 퇴근하고 싶다. 그죠? 그런 생각도 할 거고, 또 내가 지금 어제 미뤄놨던 일, 지난주에 하던 일 계속하려고 하는데 또 일이 점점 산더미처럼 쌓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일론 머스크는 AI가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는 풍요의 시대가 오면 생존을 위해서 노동은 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삶의 의미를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머스크는 자아실현과 공동체의 목표에 기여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인간을 움직이는 원동력이라는 부분에 대한 시사점을 던졌습니다. 그럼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내 일의 의미를 찾을 수 있도록 리더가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어야 할 텐데요. 그 나침반을 들기 위해서 리더에게 가장 필요한 태도는 뭘까요? 바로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말과 행동, 그리고 그가 구축한 조직 문화 전반에 깔려져 있는 지적 정직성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적 정직성은 단순히 리더가 정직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성원들에게 나의 약점도 있는 그대로 드러내 보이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젠슨 황은 나는 내 실수를 인정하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여러 번 했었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에서 뿌리 깊게 잡혀져 있는 엔비디아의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조직 문화 중에 한 가지가 top5 이메일이라고 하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 3만 명 가까운 전 직원이 젠슨 황에게 메일을 보낸다고 합니다. 메일의 내용은 그 주에 자신이 했었던 업무에 대한 내용과 함께 자신의 업무와 관련된 업무 동향들 중에서 중요한 것 5가지를 정리해서 보내는 거라고 하는데요. 그 많은 메일을 젠슨 황은 다 읽진 못하겠죠. 하지만 나의 메일을 언젠가 젠슨 황이 읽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으로 직원들은 굉장히 정성을 들여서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젠슨 황은 그 메일들 중에 수백 통을 직접 읽고 현장의 소리, 날 것 그대로의 소리를 확인하면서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혁신과 문제점들을 찾아내는 도구로도 사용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리더의 이 정직성이라고 하는 건 누구에게나 투명하게 열려 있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텐데요. 실제로 딜로이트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많은 경영자들, 88% 같은 경영자들이 내가 어떤 의사결정을 할 것이고 조직의 방향성, 특히나 AI와 관련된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 구성원들에게 오픈하고 있다, 오픈할 것이다 라고 응답한 사람들이 88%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공개된 전략성이라는 것이 구성원들에게 신뢰를 높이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월마트의 CEO는 이 전 세계의 210만 명 가까운 직원들에게 AI가 우리 시대에 있어서 어떻게 우리에게 좀 좋은 방법이 있을지 고민을 해봤지만 어렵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reskilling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우리가 함께 살아갈 방법을 찾겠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전 구성원들의 지지를 더 높게 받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리더가 자신의 이 어려움도 함께 공유하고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들으려고 노력하는 이 자세도 우리가 리더로서의 소통하는 방법으로 잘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완벽한 답은 없다라는 것, 그걸 함께 찾아가는 길을 여는 것이 중요한데요. 기술이 아무리 고도화되어도 인간은 더 깊이 인간과 연결되기를 희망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서울대 신재용 교수는 이런 정서적 지원과 관련된 부분들을 정서적 연봉이라는 단어로 개념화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돈의 연봉을 많이 준다고 일을 하는 건 꼭 아니더라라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필요한 것, 오늘부터 당신도 센스가 있다라고 하는 책에서는 요즘처럼 모두가 논리적으로 평등한 시대에 살 때에 리더에게 필요한 덕목은 남다른 안목과 인간적 감각이 훨씬 더 구성원들에게 영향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인간적 연결을 위해서 리더가 새로운 페르소나로 나를 조금 변화시켜야 할 텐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의미 연결자입니다. 이 일을 우리가 왜 하는지에 대한 근원적 질문에 대해서 답할 수 있어야 되고요. 리더도 그런 고민들을 하면서 함께 답을 찾아가는 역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리더라고 현장에서 일을 하지 않을 수는 없더라라는 거죠. 나의 현업의 스킬들, 그리고 현장의 민낯의 소리들을 함께 나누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플레잉 코치의 역할을 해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러한 의미 연결자와 플레잉 코치를 하는 데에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소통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투명성에 기반한 신뢰 바탕의 소통을 하셔야 합니다. 앞서에서 말씀드렸던 젠슨황의 사례처럼 열린 모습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인간적 연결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리고 정서적 지지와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소통을 해야 할 텐데요. 그 소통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장 가깝게 쓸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원온원입니다. 원온원의 세 가지 목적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만남을 만들어 나가야 될 텐데요. 첫 번째는 목표 일치입니다. 우리가 이 일을 왜 하는지, 그리고 그 일이 구성원의 삶의 가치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이야기 들으시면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소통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감정잔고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만나자마자 요새 무슨 일해? 뭐 힘든 거 있어? 라고들 물어보신대요. 근데 이건 취조잖아요. 취조가 아니라 그 만남의 시간이 기다려지도록 하는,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아, 내가 정서적으로 혹은 나의 지적인 부분에 충전이 되더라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세 번째는 성장을 지원하는 시간이어야 됩니다. 우리 직장인의 세 가지 욕구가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가 인간적 존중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 일의 의미를 찾는 것. 그리고 세 번째가 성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성장의 의미는 사실은 나의 시장 가치를 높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일이 이 회사에서 이 조직에서 일하는 것이 나의 성장 가치에 도움을 주는 일이다라는 믿음이 생길 수 있는 원온원을 진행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원온원은 누구를 위한 시간일까요? 네, 바로 우리 구성원이 말할 수 있도록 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원온원 하면 나 때는으로 시작하셔서 내 이야기를 훨씬 더 많이 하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너 지켜봤는데 말이야 로 이야기를 하신다라는 거죠. 네, 그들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요. 두 번째는 자주 보셔야 합니다. 실제로 이 원온원이 효과가 아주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씩은 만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더 효과를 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실 땐 일주일에 한 번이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부담스러우시잖아요. 점심시간 이용하셔도 괜찮다라는 거고요. 최근에 한 연구에 따르면 직장인들이 점심을 같이 먹는 사람, 특히 MZ세대가 가장 많이 먹고 먹고 싶어하는 대상은 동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을 때 그 사람이랑 밥 먹겠냐라는 질문에는 먼저 말 걸어오는 사람이래요. 먹자고 말하는 사람. 그것이 우리 리더가 되면 정직성을 띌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만남을 통해서 내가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질타받거나 혼나지 않고 또 비난받지 않을 거다라는 믿음이 생겨야 원온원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텐데요. 이런 원온원에 대한 원칙과 목적에 대해서 한번 짚어봤으니 이제 구체적인 대화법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